넘어지면 안 돼. Oh yeah, 해변으로 가볼까? 도와줘요.
아, 으, 이게 웬 쓰레기야? <laughs>
천천히, 천천히. 안 돼. 으악, 어떡해.
이 셔츠가 얼마짜린데? 너 내가 누군지 알아?
아, 미안해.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.
뭐, 너 진짜?
잠깐! 왜 그렇게 못되게 굴어?
뭐?
지긋지긋해. 너랑 헤어질 거야.
뭐라 그랬어?
자, 내가 도와줄게. 일어나.
너무 잘생겼다.
난 키트야.
난 세비야.
만나서 반가워.
만나서 반가워. 어제 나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못 믿을걸?
세비, 우리 학교에 누가 오는지는 알아? 진짜 진짜 진짜로?
얘들아, 그 부자애 왔다.
왔구나. 안녕.
안녕, 세비.
너
세비, 밤새 너에 대해 생각했어. 너 정말 멋진 거 알지?
이건 영원히 간직해야지.
심지어 너 때문에 새 학교로 전학 온 거야. 자, 너처럼 사랑스러운 걸 준비했어.
고마워.
내 여자친구가 되어줄래?
당연하지.
<laughs> 그래.
그럼 내가 아는 멋진 식당에서 제대로 된 데이트를 해볼까? 위치는 나중에 보내줄게. 안녕.
잘 가.
올렸다?
아! 세비, 자연스럽게 행동해.
<laughs>
<laughs>
세비, 내 친구들이야. 쟤 시골에서 온 건가?
시시해 보이네.
안녕.
안녕. <laughs>
안녕.
거기 서 있지 말고 여기 와서 앉아. 자, 여기.
고마워.
세비, 와줘서 정말 기뻐.
그래. 응. 나도 기대했어.
끔찍하다. 키트는 더 부자랑 만날 줄 알았는데.
친구들이 다 이런 애들 뿐인가?
얘들아, <laughs> 맛있고 새로운 걸 먹어볼까?
뭔지 나려나? <laughs>
여기 메뉴.
응. 왜 이렇게 비싸지? 요리 이름도 전혀 모르겠어. 이런.
세비? 세비,
응.
어떤 걸로 주문할래?
주문? 너 먹는 거.
그래. Excuse me? 네, 이거랑 이거랑 메뉴는 읽지도 못한 것 같은데.
바보 같긴.
왜 저렇게 무례한 거야?
<laughs>
아, 수프구나. 드디어 내가 아는 거다. 맛있다. 뭐지? 으아, 내가 뭘 한 거지?
세비, 이거 손 씻는 거야. 이렇게.
아, 정말 미안해. 정말 바보 같네.
고마워요. 와, 맛있어 보인다. 보이는 것처럼 맛도 좋을까? 쟤들이 어떻게 먹나 봐야겠어.
아, 저 가난한 애가 왜 우릴 보는 거지?
적어도 지금은 똑같이 먹네. 보기보다 어렵잖아.
아, 내 귀!
그만해.
미안해.
내가 도와줄게. 그렇게 어렵지 않아. 맛도 좋을 거야. 됐다.
고마워. <laughs>
너무 이를 수 있지만 너랑 남은 인생을 함께 보내고 싶어. 대체 왜 저러는 거야?
이런.
너 진짜 매너 없다.
먹는 방법도 몰라?
아, 뭐야?
더 나오게.
아, 키트가 날 어떻게 생각할까?
왜 그래? 괜찮아? 금방 올게.
<laughs> 완전 울보네.
<laughs> 그러게.
<laughs>
울지 마.
네 친구들이 네 앞에서 날 놀렸잖아. 나한테 네가 아까워서 그럴 거야.
아니야. 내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데.
정말?
응, 정말이야.
뭐, 네가 그렇다면 우린 어떻게 서로를 찾은 걸까?
우리 집이야.
우와, 멋지다.
응. 아, 건드리지는 마. 엄마가 날 죽일 거야.
아, 이거 너야?
<laughs> 내가 설명을 해줄게. 그러니까 이건 우리 아빠가 나한테 보석회사를 그냥 물려준 게 아니라 공동운영을 하자고 한 날에 찍은 거야. 공식적으로 두 번째 주인이 된 날이라 기념으로 찍은 거지. 사실 이 주얼리는 다 우리 회사에서 나온 거야.
잠깐, 멋지긴 한데 말 한마디 못하게 하네. 집 구경 좀 시켜줄까? 키트, 우리 같이 셀카 찍자.
그래. 김치. 아, 됐다. 와우, 이 사진 진짜 잘 나왔다. 이거 꼭 인스타에 올려.
아, 그럴게. 잠깐, 뭐야?
세비, 난 지금 네 모습도 좋지만 나랑 우리 가족한테는 매혹적인 외모로 보이는 게 중요해. 하지만 네가 알아야 할 걸 다 가르쳐줄게. 걱정은 크게 안 돼.
명품 옷이 필요해?
중요한 거 몇 가지만 있으면 돼.
중요한 거 몇 가지?
날 위해 해줄 수 있지?
그래. 노력해 볼게.
이리 와봐. 세비, 내 스타일리스트야.
안녕하세요.
어머 어머, 자기야, 이리 와. 어디 보자. 안 돼. 자, 앉아봐. 아, 손봐야 할 게 좀 많네. 얼굴도 어떤지 한번 보자. 어우, 그니까 아니다. 안 아플 테니까 걱정 마.
우와, 이게 뭐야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세비, 그냥 해.
알았어.
다음엔 뭘 해야 하나? 할 게 많네. 아, 빗이 여기 있었네. 아, 머리 좀 빗자.
곱슬은 건조할 때 빗으면 안 돼요.
내가 전문가니까 나만 믿어. 괜찮을 거야. 아, 평생 걸리겠네.
왜요?
잠깐만. 다른 방식이 낫겠어. 아마 이 트릭을 써보는 게 좋겠어.
어떻게 됐어요?
아, 끝. 다 됐어. 화장할까? 뭐부터 쓸까? 다 써야겠네. 그럼 시작해보자. 자, 끝났어.
뭐야?
마음에 든다.
더 남았어?
이제 옷 좀 갈아입자.
뭐 그러시던가요. 웬 겨울옷?
알았어. 아니야. 아, 어디 보자. 아하, 피카소 뺨치네.
맘에 들어?
응, 사진 좀 올릴게. 머리 예쁘다. 자기가 한 게 아니라 스타일리스트가 한 거네.
그래도 예쁘긴 한데. 아, 당연하지.
그럼 이제 얘랑 친구해볼까? 옷이랑 머리가 마음에 든다고 말해줘야지.
그래.
오, 저기 있다. 세비 안녕.
<laughs> 이제 너도 우리 친구야.
잡아당기지 마. 세비랑 갈 곳이 있다고.
뭐? 안 돼.
내놔.
얘 내 거야.
그만해, 그만해. 세비는 내 여자친구라고 나랑 시간을 보낼 거야.
괜찮아, 자기야. 얘들아, 나중에 연락할게. 가야겠다. 미안해.
당연하지.
예약해뒀는데.
잘한다.
그냥 너랑 가야겠다. 세비!
다행이다.
세비! 세비, 이게 뭐야? 스타일이 다 바뀌었네?
응, 이야기가 길어. 가자. 내가 다 얘기해줄게.
어? 어? 세비, 이게 다 무슨 일이야?
못 믿겠지만 키트 친구들은 최악이야. 처음에는 날 놀리더니 그러다가 이제는 나랑 친구를 하고 싶대. 대체 뭐야? 그리고 키트 집에 갔는데 이것 좀 봐.
진짜 이상하다.
그니까, 그치? 그리고는 날 바꾸기 시작했어.
뭐?
아, 이 귀걸이, 이 옷에 내 머리까지 다 걔 때문이야. 못 참겠어. 나한테 왜 이러는 거지?
뭐?
이런 옷이 왜 필요한 거야? 갈아입자. 이거 받아.
그래?
당연히 이런 옷은 필요 없지.
세비 생각이 이랬구나. 이런.
이게 네 스타일이지. 더 잘 어울려.
응, 이 옷이 훨씬 편하고 잘 맞아. 도와줘서 진짜 고마워.
아, 친구 척하는 게 뭐야. 우린 베프잖아.
베프.
<laughs> 나 갈게.
<laughs> 진짜로 고마워. 아, 안녕.
나한테 할 말 없어?
그치만
나는 네가 내 노력을 좋아한다고 생각했어. 그치만 아니었구나.
밖에서 뭘 들었는지 모르겠지만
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으면 어떤 것도 강요하지 않았을 거라고. 내가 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, 어?
응, 잘 해줬지. 키트.
<clears throat> 다 거짓말이었어. 내가 바뀌길 바라는 거야? 건드리지 마. 그만해. 거짓말을 했다니 믿을 수가 없네.
키트, 잠깐만. <laughs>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? 상처를 주고 싶었던 건 아닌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. 내가 좋은 여자친구라는 건 알지만 안 되겠어. 아, 솔직했어야 했는데 키트한테 너무 미안하다. 뭐야? 아, 우와. 야, 스타일이 바뀌었네. 너 멋지다.
워워워. 무슨 소리야?
무슨 소리냐고? 뭐가?
이거 떨어졌네.
잠깐. 뭐? 이게 무슨 일이지? 진짜 이상한 일이네. 그래도 일기장은 있으니까 날 항상 이해해주지. 일기장아, 나는 정말 진짜 이상하다.
세비?
키트?
아까 그렇게 행동해서 미안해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. 아, 이거 받아.
고마워. 아, 너, 또 달라졌네.
대체 뭔 소리야? 똑같은데. 이게 뭐야? 잠깐, 뭐지? <laughs>
내 일기장이야.
아직도 공책에 글 쓴 사람이 있다니 못 믿겠네. 아, 내가 노트북 하나 줄게. 내 선물이야. 자, 여기. 신상 노트북이야. 공책보다 훨씬 낫지.
고마워.
아, 난 가야겠어. 수업에 늦어서. 이따 봐.
진짜 혼란스럽네. 선물? 뭐야? 여기 있구나. 미안.
또야?
뭐야, 또 너잖아. 너 누구야?
무슨 소리야? 네 여자친구잖아.
뭐? 여자친구? 내 여자친구지.
키트!
아, 알았다. 안녕.
이게 무슨 일인지 좀 설명해줘.
얘 내 쌍둥이 동생이야. 돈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루저지. 그래, 너한테 돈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더라. 대체 뭔 소리야? 네 여자친구가 나한테 작업을 걸었거든. 날 좋아하는 것 같은데. 어? 뭐라고? 내 여자친구한테서 떨어져. 조심해라. 그만해, 이 빈털터리가 어딜 건드려.
그만해. 키트, 가자.
다시는 보지 말자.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.
얘들아, 스티브란다. 우리랑 같이 공부할 거야. 가서 앉으렴.
안녕.
안녕.
얘들아, 이제 화학 시간이다. 이 공식은 시험에 꼭 나올 테니까 절대 놓치면 안 돼.
왜 안 나와? 이게 마지막 볼펜이란 말이야. 좀 나와라. 선생님.
세비, 조용히 하고 써.
쓸 게 아무것도 없는데. 혹시 펜 있어? 너한테 펜이 없는 건 네 사정이지. 말 걸지 마. 응. 뭐야? 저기?
뭐?
혹시 펜 있어?
난 내 펜도 없어. 응.
방법을 찾아보자.
나한테 빌려도 되잖아.
고마워. 이러면 안 되는데. 괜찮아, 세비, 진정해. 다시는 말 안 걸겠다고 약속했는데 뭐였지? 어? 드디어 종쳤다. 뭐지? 오늘 일은 미안해. 착하네. 약간 바보 같지만. 이게 다 뭐야? 아, 또 선물이야? 아, 멋지네. 아, 당연하지.
세비, 오늘 같이 놀래?
어? 어. 이게 무슨 일이야?
키트지, 요즘 엄청나게. 근데 동생을 만났어.
동생이 있어?
응, 쌍둥이야. 잘생겼는데 이제 친구가 된 것 같아.
세비, 남자애들은 잠시 잊고 그냥 놀자.
안 되겠어. 미안해. 나중에 남자친구가 생기면 이해하게 될 거야. 미안.
알았어.
화내진 않겠지? 뭐였지?
미안. 세비 미안해. 도와줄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또 그 감정이.
이러면 안 되는데. 어? 너네 뭐 하는 거야? 너! 와우, 내 여친한테서 떨어지라고 했잖아. 진정해. 별거 아니라고. 아, 티셔츠가 더러워졌구나. 내가 도와줄게. 새 원피스 어때?
어우, 고마워. 이따 입어볼게.
난 가야겠다. 오늘 정말 바빠서. 안녕.
응, 잘 가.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어. 내 스타일이 아닌데. 눈치 없긴. 오늘은 뭐가 필요할까?
아, 이래도 되나?
아, 스티브다. 꽃이다. 내가 좋아하는 거네.
<laughs> 세상에 뭐 이런 싸구려 꽃이 다 있어.
뭐가?
<laughs> 내 꽃이 훨씬 낫지. 이거 받아.
우와.
안녕.
고마워. 이따 보자. 복이다. 이 꽃 진짜 예쁘다. 너무 마음에 들어.
아, 마음에 드나 봐. 아, 이러면 안 돼. 크리스, 나 좀 도와줄래? 이거 세비한테 좀 줘. 고맙다. 이거 너 주래.
어? 우와, 너무 예쁘다. <laughs> 귀여워.
아, 내가 기대했던 반응이야.
그림을 잘 그리나 봐. 또 뭐야? 아, 안녕, 키트.
내 컬렉션에 있던 건데 네 방에 걸어도 좋아.
아, 고마워.
나 갈게.
응, 고마워. 얘기 좀 해야겠다. 우리 이야기 좀 해.
어, 왜 그래?
이거 봐. 키트가 나한테 준 것 좀 봐. 자기 초상화야. 그래도 좋은 사람이지만 항상 사랑과 선물을 주고. 하지만 스티브는
근데 왜 스티브가 널 좋아한다고 생각해?
내가 뭘 좋아하는지 아니까 내가 좋아하는 꽃까지 줬어. 문자를 보내야겠어. 문자가 와 있네. 식당에서 만나자는데 운명인가 봐.
아, 학교 식당?
선물이다. 대체 뭘까? 아, 귀여워. 세비, 난 너 안 좋아해? 뭐? 장난? 스티브? 거짓말이야. 뭐? 다른 애랑 뭐 하는 거야? 아, 뭐야?
세비, 괜찮아? 내 선물이 마음에 안 든 거야?
선물? 이걸 선물이라고 준 거야? 너 대체 무슨 생각인 거야? 립스틱? 넌 날 전혀 존중하지 않았어. 부탁인데 나한테 다시 말 걸지 마. 키트가 더 좋은 사람이었나 봐.
세비, 우리 프랑스 여행 기억나? 나 아니었으면 네가 절대 갈 일 없었을 곳이었잖아. 세상에 내가 네 남자친구인 게 얼마나 행운인지 알아? 에펠탑에서 마법 같았던 순간 기억하지? 나한테 엄청난 사랑을 받았잖아. 정말 엄청났지.
지루해. 어쩌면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. 아마 스티브가 더 좋은 사람이었을까? 사진이나 보자. 정말 멋있다. 그리고 키트는 아무래도 아니야. 내가 잘못 생각했어. 어떡하지? 너무 안 맞아. 얘랑 헤어질까? 더 이상은 안 되겠어. 헤어지자. 좋아, 할 수 있다. 지금이야. 키트!
어?
나 널 좋아하지만 우린 너무 다른 사람이야. 헤어져야겠어.
헤어져? 어, 그래.
<laughs> 휴지도 하나 없단 말이야.
세비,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난 키트가 아니라 스티브를 좋아해. 그리고 휴지도 없고.
어, 엄마 전화다. 미안해. 이것만 받을게. 필요한 거 있음 써.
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. 뭐지? 상자잖아.
잠깐, 이게 무슨 뜻이지? 설마 아니겠지? 잠깐, 셔츠에 있던 그 립스틱인가?
얼룩을 남길 만큼만 바르면 돼. 에헤. 아, 이거면 될 거야. 당해봐라. 아하.
마음에 들어야 할 텐데. 색이 잘 어울리겠지?
그래. 하지만 네 옷에 묻은 립스틱은 어쩌고. 이 정도면 떨어지겠지. <laughs> 우리 세비 어떡해.
설마 그럴 리가.
응, 이따 봐. <laughs> 엄마도 참. 세비, 내가 설명할게. 일단 들어봐.
어떻게 이럴 수 있어?
세비, 정말 미안해. 제발 들어봐.
아니, 이건 어떻게 친구가 이럴 수 있어?
그래, 난 네 친구지. 근데 넌 날 버리고 남자애들이랑 계속 놀았잖아.
내가 걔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았잖아. 걔가 나한테 얼마나 소중했는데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?
미안해, 미안하다고 얼마나 더 사과해야겠어. 미안하지만 질투가 나서 그랬어. 진심은 아니었어.
지금은 너랑 이야기를 못하겠어.
세비, 잠깐만 기다려. 이걸 어떻게 수습할지 모르겠지만 밖으로 나가봐. <laughs> 스티브를 밖에서 봤어. 얘기하고 싶으면 지금 가서 얘기해.
밖에 있다고? 지금은 너랑 얘기 못하겠어. 어딨지? 스티브? 스티브? 스티브.
왜 부르는 거야? 이미 다 알고 있어.
아니야, 아니야, 그런 게 아니야. 누가 누명을 씌운 거라고.
누명? 무슨 소리야?
내 친구 키티가 너무 질투가 나서 선물을 바꿔놨대. 키티가 네 셔츠에 립스틱을 바르고 네가 다른 애를 껴안는 영상도 보냈어.
그럼 이제 어떡하지?
미안해. 우리가 이런 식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스티브, 널 사랑해.
나도 널 사랑해.
세비, 바로 지금이야. 키스해.